여보, 뭐 잊은 거 없어?
아, 맞다. 구독!
안녕하세요, 페럿입니다. 시작에 앞서 또 감사의 인사죠. 구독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항상 댓글 달아주시는 개덩이님, 이쿠아재님, 레디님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 중에 누누 다이아라는 아이디를 사용하시는 분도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. 다이아 구매를 어디서 하지, 여보?
누누다이야.
사줄 거야.
어?
안 사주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시작해 볼게요. 오늘 해볼 거는 룬 강화입니다. 제 계정이 내 계정이라 오늘 모두 해보려 합니다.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시간은 9월 7일이지만 12일 전까지 이력을 모두 남기시길 바랍니다. 전 타이밍인 것 같아 지금 도전합니다. 네. 시작할게요. 우선 마법사 계정 3룬이죠. 강화 확률 29% 좋습니다. 낮지 않아요. 이거 좀 너무 약하거든요, 마법사가. 이거 좀 떠야겠습니다. 갑니다. 요잇! 삑살이 났어, 목소리.
어, 뜰 것 같아.
이거 뜰 것 같아?
어.
이런 건 뜨면 안 되는데. 일단 알겠습니다. 호잇!
에?
아, 말이 시가 됐네요. 좋습니다. 이거 다 재물이죠. 두 번째 계정이죠. 이건 암기 계정입니다. 오, 여기는 오룬입니다. 그렇지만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죠. 17% 굉장히 낮아졌네요. 좋습니다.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. 이거 여보가 눌러볼래? 한번 눌러봐.
자, 가겠습니다. 어이! 아니.
좋습니다. 지금 계획대로 되고 있습니다. 네, 부계정들이 재물을 잘 주고 있습니다. 이제 군주 계정입니다. 군주 계정 한번 질러보도록 하죠. 여기는 3룬이네요. 좋습니다. 이거는 강화 확률 아까랑 동일하겠죠? 29%. 네, 한번 눌러볼게요. 이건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잇! 이것까지 날라가버려라. 요잇! 아, 이거
<laughs>
아, 뭔가 느낌이 23% 좋습니다. 아, 어차피 뜬 것 떠버려라. 아, 4에서 날라갔네요.
네.
그래도 군주 이번에 패치를 해준다고 하죠. 네, 그래서 참 좋습니다. 그래도 군주 계정이 떠서 그나마 위안이네요. 한번 다음 이제 본캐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망의 본 계정입니다. 아, 여기는 제 본 계정의 최고의 자랑거리죠. 7룬. 7룬 있습니다, 형님들. 이거 가지고 계신 형님들 별로 없죠? 전 있습니다. 그런데 너무 떨리니까 재물 좀 주고 할게요. 죄송합니다. 형님들도 형님들 거 하실 때는 재물 주시잖아요. 이해 좀 부탁드려요. 요이? 그렇지. 아, 좋아. 이걸로. 그렇지. 여보, 타이밍이야. 타이밍이야.
지금이야?
지금이야. 지금이야. 잠깐만. 아, 착용한 상태로 가자. 확률 12.5% 전설 띄울 확률. 여보가 전설의 여자잖아. 한번 해봐. 아, 나 잠깐만. 잠깐만.
<laughs>
이거 띄우면 오늘 설거지 내가 다 하고, 그 뭐지? 산책도 하고 그렇게.
좋습니다. 그냥 다 쏟아서 떴으면 좋겠다.
그러니까.
자, 8룬 도전하겠습니다.
눌렀다.
하나, 둘, 셋!
아, 네.
페럿의 힘으로!
호락호락하지 않네요. 없어졌어.
아, 망했어.
난 망했다 이제. 지금 시간이 9월 7일이니까 와우, 20일까지 룬이 없어야 돼요. 13일 동안 룬이 없습니다. 형님들은 웬만하면 사용하시는 기간 다 사용하시고 12일 날 꼭 이력 남기시길, 아니지, 이력은 안 되지, 성공하시길 꼭 바라겠습니다. 형님들 이상입니다.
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.
구독과 좋아요.
네.